유우, 진짜 완전 이뻐요.
아, 감사합니다. 한 서너 번 계속 바꾸고 작업했거든요, 사실. 이번 작업이 좀 많이 뭐랄까 좀 힘들긴 한데 그냥 재밌어. 기계 그리는 것 자체가. 그 작년에 작업했던 것과는 좀 다르게 이게 작년 이천십육 년에 작업했던 거고요. 이게 지금 그리고 있는 네, 작업입니다. 네, 작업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차이가 많이 클 거예요. 일단 색깔도 색깔이고 얼굴 부분을 좀 어떻게 하면 모에화 이런 느낌이 좀 잘 나타낼지 그런 것도 좀 연구했고, 지난 작년보다는 좀 메이드 옷의 액세서리나 이거 헤드 이 모자 있잖아요. 이게 정식 명칭으로 보닛이라고 하거든요. 보닛에 관련된 이 디자인을 좀 더 디테일하게 찾아봤고, 그러니까 여성 메이드다 보니까 여성의 느낌 좀 나게 라인을 좀 매끄럽게 잡아야겠다는 생각으로 네, 이런 식으로 좀 작업을 했고요. 사실은 이때 그거였어. 이런 거 프레임이 좀 보이는 거를 내가 왜 선호했냐 하면은 이때 당시 그 발바토스 건담 나왔어요. 그 디자인에 너무 뽕이 갔어요. 사실. 어, 잊을 수가 없더라고요. 내가 이 디자인에 이게 쇼바가 나온 부분이 너무 좋아가지고 아, 이걸 좀 살려야겠다 했는데 여성 메이드인데 혼합형이거든? 이게 키워드가 좀 어려워요. 기계인데 여자야. 그런데 메이드가 있어. 퓨전이 사실은 어렵거든요. 왜냐하면 라인도 살려야 되고 또 이게 게임성으로 나오게 된다는 가정하에, 그러니까 창작이라 해도 개인작보다는 약간 게임성에 들어가게끔 좀 어울리게끔 찾아야 돼가지고 이때 당시는 기계에 대한 약간 메리트에 여기 홀릭 돼버려서 여자에 대한 이미지가 조금 반감이 됐어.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생각을 좀 바꿔서 이번 거는 좀 여자, 여성의 라인을 좀 더 살려보자 라는 생각으로 네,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게 됐습니다. 이게 각진 것보다는 이게 라인을 좀 더 좀 매끄럽게 보여줘야 된다는 거, 네, 이렇게 매끄럽게 보여줘야 된다는 것을 좀 느낌이 좀 나잖아요.
사이오후 보라색 하트.
라인이 있게 메이드의 여성 느낌을 좀 더 많이 어필하기 위해서 네, 좀 기계적인 면을 좀, 좀 버렸어요. 그리고 다리 라인도 어, 이런 거는 좀 각지게 돼버렸잖아요. 이런 거는 이렇게 각지고 이렇게 각지고 이렇게 돼버렸잖아요. 근데 그거를 다 빼고 완전히 그냥 슬림하게 라인으로 좀 최신 브랜드 트렌드에 맞춰서 나온 그런 현대? 근현대적인 미래? 이런 식으로 쭉쭉 뻗어나가게끔. 어, 여기서 좀 신경 많이 썼던 게 두 번째가 바로 청소기예요. 그 청소기 설정 잡을 때 엄청 좀 고민을 했어요. 왜냐면요, 색깔이 이 흰색을 맞추게 되면은 어, 너무 맞추게 되면은 이게 여기 캐릭터에 있는 컬러 색깔이랑 겹쳐서 이게 잘 안 보일 것 같다 라는 생각을 했고, 만약에 회색으로 하게 되면은 이게 또 너무 무겁게 칙칙해 버려가지고 무기의 느낌이 좀 잘 표현이 안 되고, 그래서 어, 좀 선택하는데 좀 애먹었어요, 사실. 아, 처음에는 솔직히 완전 개판이었어요. 처음에는 이런 식으로 했거든요. 본, 그 작년에, 재작년에 그렸던 거를 그냥 이, 이대로 그 느낌 가져와서 쓸까 했는데 막상 보니까 어, 너무 칙칙해. 이렇게 기계의 모습, 모습까지 보여줬는데 색깔마저, 색깔마저 그게 회색 톤으로 약간 탁색으로 계열을 준다? 그러면은 기계에 대한 이게 매력의 포인트가 반감돼 버리는 것 같아요. 어느 한 곳에서 너무 치우쳐서 색깔에 여기에다가 몰빵을 하게 되면은 얘가 캐릭터가 들고 있는 무기의 컬러로서는 그게 어필이 어려운 거예요. 일단은 내가 컬러를 이렇게 배색을 잡고 일단 그 다음에 이제 단계를 올려가지고 청소기의 느낌을 좀 쇠 질감이나 이런 거를 이제 이 컬러에 맞게끔 잘 살려보자. 정말 이거는 좀 애를 먹었습니다. 작년에 십육 년도에 작업했던 것 같은 경우는 일단 일직선을 그냥 쭉쭉 그냥 내려갔어요. 그래서 일직선으로 쭉쭉 내려가서 뭔가 좀 그냥 경직된 느낌이 좀 있는데, 이번 거는 좀 곡선으로 이렇게 데포르메를 주면서 밑에서 위로 보는 이렇게 위압감적인 느낌을 좀 더 키포인트로 좀 줬어요. 네, 여기에 보면은 약간 안쪽으로 쏙 들어가면서 이쪽으로 몰리는데 여기서도 좀 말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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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이런 식으로 말리는 듯한 이런 그 어안렌즈처럼 이런 투시를 잡았습니다. 어, 청소기 부분도 좀 여기 view에 맞춰서 이런 식으로 흘러가서 빠진다는 것을 좀 표현했고요. 처음에는 제가 원래는 이런 식으로 안 했어요. 이런 식으로 안 했고 이 청소기처럼 이쪽 반대편으로 하려 했거든요. 이쪽으로. 어, 크게 못 느낄 수도 있어요. 근데 그림 그리는 사람은 좀 많이 그려본 사람은 알 거예요. 보세요. 시선 처리예요. 바로 그게. 시선 처리란 게 이렇게 이런 방향으로 보고 있잖아요. 이런 식으로 아래 대각선에서 위로 올라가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흘러갔잖아요. 방향은 이쪽으로 보는 건데, 근데 만약에, 어, 제가 이 지금 이 상태로의 방향은 이쪽으로 빠지잖아요. 이쪽으로 빠지기 때문에 이게 방향의 흐름이 같지가 않아서 좋은 거야. 이쪽으로 빠지고 이쪽으로 빠지고 이쪽으로 빠지고 밑으로 빠지고 위로 가고 다양, 다양한 각도를 좀 많이 줬잖아요. 이런 식으로 빠지고. 그렇기 때문에 이 윗부분에서는 좀 많이 키포인트로 좀, 어, 포커싱을 많이 맞췄기 때문에 보는 방향의 대, 그 각선이, 어, 좀 다양해서 보기가 좀 재밌어요. 그래서 일부러 이거를, 어, 바꾼 이유가 이게 좀 시선 처리에 대한 어, 흐름을 좀 다양하게 주기 위해서, 그리고 선 같은 경우도 팔에 있는 것보다는 뒤에서 이렇게 만약에 기계면 원동력의 코어에서부터 이제 시, 생기니까 이, 여기서 설, 설치하면은 이게 파워가 더 세질 거 아니야. 팔에서 하는 것보다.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척추에서부터 시작으로 해서 이렇게 코드를 꼽는, 꼽고 이 라인을 실루엣으로 처리를 하면은 좀 더 깔끔하다 라고 생각해서 저는 이렇게 잡았습니다. 팔 같은 경우에 만약에 이렇게 흐름이 꽂혔는데 여기 볼록 튀어나와서 그러면 이게 좀 보기가 좀 안 좋아서 여기서 좀 에러가 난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냥 애초에 그냥 척추에서부터 시작하는 거죠. 원래 인간의 몸이란 게 척추에서 머리로부터 시작해서 척추로부터 이렇게 생기는 거잖아요. 몸의 형성이란 게. 그렇기 때문에 이 몸의 형성의 척, 그 중심이 되는 쪽이 머리 다음으로 이쪽 몸뚱아리에 이어지는 이 등 쪽으로 잡은 거예요. 제가 최종적으로 컬러도 원래는, 어, 보색 관계에서 저번에 했던 이 보색 관계 이 청록색보다는 좀 어두 무게를 좀 줄 수 있는 어, 보조 컬러를 이제 보색의 관계에서 좀 어두운 군청색. 제가 이거 노란색 컬러는 제가 작업하다가 또 바꿀 수가 있어요. 좀 형광색 채도를 애초에 그 나중에 주는 것보단 애초에 이렇게 크게 덩어리로 잡고 그렇게 진행을 할 거예요. 이런 식으로 진행을 작업을 할 예정입니다.